네, 여기가 이제 보통, 어, 주말에는 이 팔당댐의, 어, 교량을 통과할 수 있게 문을 열어 놓습니다. 평일에는, 어, 통제를 하고요. 어, 진입하게 됐습니다. 어, 이 길을 항상 오면 올수록 이 저, 상큼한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이 깜빡이를 켜고 왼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얼음 계곡입니다. 아마 어제 비가 와서 오늘 아마 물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깨끗한 물. 저기 보이시죠? 어, 토마토. 친환경 옛날 토마토. 어우, 위에 물이 있네. 타이어 세차를 했는데. 네, 여기 다 왔습니다. 차를 한쪽에 세우고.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얼음 계곡입니다. 아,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입이 떡 벌어지네요. 새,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 아우, 물도 정말 깨끗하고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혼자 있기 아까운 공간이에요. 아, 이거 오늘 스피치 하기보다 <laughs> 이렇게 물놀이하고 물장난하고 이런 게 물이 너무 얼음 같아요. 얼음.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아, 나중에 정말 우리 동료분과 꼭 이곳에 와서 아, 시간을 보냈으면 싶어요. 새벽에 비가 와서 그런지 물도 너무 깨끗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이 오 년 동안 제가 택시를 해보니까요, 이 택시는 간단한 것 같아요. 상대는 승객입니다. 승객이 과연 뭘 추구하고 뭘 원하느냐, 어떤 걸 요하고 어떤 택시를 생각하고 사회에 어떤 택시들이 조-, 존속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슈들이 굉장히 어렵지 몰라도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택시 우리 고정고객 단골 손님이 계십니다. 단골이 열두 분이 계시는데요. 단골이라서 매일매일 그냥 제 택시를 탄다고 해서 단골이 아닙니다. 식당도 그렇잖아요. 혼자서 매일 그 집에 가서 점심 먹는다고 해서 그렇게 <laughs> 주인이 좋아하지는 않더라고요. 그게 단골이 아니고, 제가 생각하는 단골은요, 정말 내가 필요로 할 때, 내가 정말로 그 어떤 분을 모시고자 할 때, 내가 멀리 이동을 하는데 정말 편하고 내가 편안한, 정말 뭐 집에서 가족이, 어, 동행을 해주는, 뭐 배용, 데려다 주는 그런 택시 있죠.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걸 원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가기 전에 미리 저한테 문자가 옵니다. 하루 전이나 아니면 뭐 급하게는 한두 시간 전에도, 어, 연락이 옵니다. 네, 기사님 어디 계세요? 어, 몇 시쯤 돼갖고 어디 어디 가는데 가능하십니까? 어, 와주세요. 그러면 제가 뭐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전에만 문자 주시면요, 어, 어디든지 다 픽업을 갈 수 있는 그런, 음, 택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앞전에, 어, 서울에, 어, 이런 택시 여기요, 이런 동영상도 올렸고, 뭐 외국어 번역에서도 올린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이 택시라는 게요, 정말 단골 손님은 내가 필요로 할 때 타고 싶은 그런 택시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그 장거리 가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 질의응답식으로 한 중간쯤 내릴 때쯤 돼서 말을 거는 경우가 있어요. 택시 타본, 타고 온데 불편한 건 없었습니까? 이렇게 먼저 대화가 시작됩니다. 그러다 보면 손님들이 열 분 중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아홉, 열, 열 분 중에 일곱, 여덟 분들이 딱 하는 첫 느낌이 택시를 타기 전에 문을 딱 여는 순간 벌써 공기 흐름에서 느낀답니다. 그게 첫 번째예요. 차가 크다, 차가 좋다, 뭐 차가 빨리 왔다, 소나타냐, 그랜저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기사도 우선이 아닙니다. 그 내부 안에 한 평 남짓한 그 택시 공간의 공기의 흐름입니다. 지금 오늘 제가 여기가 좋아하는 게 물도 물이지만은 이 공기가 너무너무 청명하고 좋습니다. 제가 말이 자꾸 저 삼천포로 빠지는 것 같은데요. 이 택시라는 게 청명하고 좋다는 거는 무향 있죠. 우리가 방향제를 쓰든가, 제일 싫어하는 게 손님들이 한마디 하시는 게 방향제. 너무나 독한 그 방향제 때문에 말도 못하고 택시 타자마자 창문을 내린답니다.
두 번째, 이 기사님의 뒷모습을 딱 보는 순간, 아, 내가 믿어도 되겠다. 내 안전을 보장, 내 안전을 맡겨도 되겠다. 아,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갈 수 있겠다. 그런 걸 느낀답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는, 어, 차 문 열고 딱 타는 순간, 아, 지각하겠다. 아, 지각하지 않겠다. 이런 걸 벌써 첫 번째 <laughs> 그 머릿속에 떠오른답니다. 그러다 보면 뭐 일 차선 가라, 이 차선 가라, 여기로 가주세요, 절로 가주세요. 뭐 출근 시간에 그런 씨씨티비가 많이 생깁니다. 그런데 어, 어떤 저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대충 하시는 말씀이 한 신호등 사거리 두 개 정도 건너다 보면, 아, 이분은 빨리 가겠다. 아, 이분은 정시에 도착하겠다. 뭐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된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핸드폰을 본다든가 그냥 목적지까지 아예 기사분한테 맡겨놓는 경우죠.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택시는요, 첫째가 청결하고요, 둘째가 안전하고, 셋째가 타고 싶고 쓰리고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면요, 단골이 그냥 생깁니다. 이제 코로나가 어제부로 천 명이 넘었다는데 특히 우리 택시 업계는 타격이 큽니다. 굉장히. 왜냐하면 첫 번째가 근무하시는 분들이 재택근무 들어가 버리면 저희들은 거의 뭐 빈차로 다니죠. 낮에는 거의 빈차입니다. 이제 택시의 생리에 대해서는 워낙 유튜브의 전문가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그런 얘기는 어, 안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곳에 와갖고 어, 이렇게 시원한 물에 발 담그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 <laughs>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이제 토마토, 어, 방울토마토하고 오늘은 감자, 핵감자를 사가지고 가서 집에서 맛있게, 어, 가족과 우리 애기들과, 어, 삶아 먹겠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이 하면 할수록 굉장히 조심스러워져요. 그래서 이게 매일매일 올린다기보다는 한 일주일에 한 번은 제가 수요일이나 일요일 양자를 택일해서 제가 쉬는 날, 어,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오후에, 어, 서울 지역에 비가 많이 내린다 그러니까요. 야간에 운전하시는 우리 개인택시 그 동료분들 안전운전 하시고, 어, 특히 장마철에, 어, 정비, 정비가 생명입니다.
오늘 제가, 어, 오기 전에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 오일을 한 삼, 사만, 오만에 갈면 되거든요. 패드는 아직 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을 오늘 갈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구성 있는 이제 타이어라든가 아니면 브레이크 패드라든가 아니면 필터, 곰팡이 패드, 어, 필터라든가 이런 걸 좀 신경 써주시면 아마 이 공기 못지않은 택시의 청정한 공기가 맴돌 겁니다. 감사합니다. 백교수였습니다.
택배를 탈게요, 택배를. 감자를 갖다가 지금 포장할 시간 있어요?
감자. 어, 어, 저, 시간 있어요. 얼마나 걸려?
이거 택배가 지금 내가 피곤해서 잠드는 바람에
밀렸구나. 아.
한 삼십 분.
어, 그래? 삼십 분 내려 있을게. 깨끗하게 안 담아도 돼. 그냥 마대자루로 다 비-, 해도 돼.
세 시, 새벽 세 시부터 나와가지고
아이고. 그 새벽 세 시에 아마 비가 엄청 왔을 건데.
나도 모르게 잠들어가지고.
저녁에 또 비가 많이 온대요. 친환경 옛날 토마토 삼성농장 공일공 육삼공이 삼칠이칠 우리 사장님 핸드폰입니다. 아마 이 택배가 전문으로 되니까요. 빨리 보내주니까 많이들 신청하십시오. 정말 맛은 제가 보장합니다. 맛 없으면 저한테 물어, 돈 물어 드릴게요. <laughs> 많이들 주문해 주시고요. 만약에 맛 없으면 제가 백 교수가 책임질게요. 제가 돈 돌려드립니다. <laughs> 그만큼 맛이 있다는 겁니다. 매년 요맘때, 어, 오월 말, 유월 초부터 한 칠월, 칠월 초까지 한 달, 두 달은, 어, 계속 이 나올 겁니다. 그 시기를 지나면 이 맛있는 토마토 먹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Makes you wonder.